자, 들어가자!
양호.
시시하네. 조심해! 이거 쌓아온 나날이 이 한국에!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알겠습니다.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한 놈도 안 놓. 내가 끝내겠어.
승진? 저 말씀이십니까? 현행범으로 체포한다.
물결에 잠겨라. 놓치지 않아요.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물결에 잠겨라.
조심해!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정의의 이름으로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심판을 받아라. 알겠습니다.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내가 끝내겠어.
알겠습니다.
디저트는 어떠세요?
떨어져. 별똥별처럼. 놓치지 않아요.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물결에 잠겨라.
조심해! 나를 가지고 노는 거야. 나를 가지고 노는 거야.
현행범으로 체포한다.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알겠습니다. 디저트는 어떠세요?
내가 끝내겠어.
놓치지 않아요. 떨어져. 별똥별처럼. 타겟 확인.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핫! 물결에 잠겨라. 타겟 확인.
조심해! 이거 쌓아온 나날이 이 한국에! 나를 가지고 노는 거야. 괜찮아, 잘 될 거야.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알겠습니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내가 끝내겠어.
놓치지 않...
승진?
정말 정의의 이름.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심판을 받아라.
떨어. 별동 타겟 확인. 이것이 당 놓치지 않아요. 물결에 잠겨라. 타겟 확인.
를 가지고 노는 거야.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현행범으로 체포한다.
계속 앞으로 나아갈.
알겠습니다. 디저트는 어떠세요?
한 놈도 안 놓쳐. 내가 끝내겠어.
떨어. 별동 놓치지 않아요. 이것이 당신의 맛. 물결에 잠겨라. 놓치지 않아요.
조심해. 를 가지고 노는 거야. 를 가지고 노는 거야.
정의의 이름. 심판을 받아라.
알겠습니다. 디저트는 어떠세요?
내가 끝내겠어.
좋은 하루 보내세요.
임무 완료. 용의자 전원 체포했습니다.
시작해볼까?
지금 갈게.
언제든 괜찮습니다.
간다!
나를 따르라. 소인이 지키겠소.
알았어.
산산조각 나라.
알았어. 작전 수행 중. 이대로 사라져.
존명.
지금 갈게. 지금 갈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
기꺼이.
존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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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갈게. 다들 응원해줘.
알겠습니다.
예! 지금 갈게.
알겠소.
예!
이 생채가 좋냐 튀김이. 지금이요. 지금이요. 준비. 지금이요.
알았어. 분부만 하시지요. 대청소 시간입니다.
지금이요.
작전 수행 중. 알았어. 알겠습니다. 뭘 기대하는 거지?
알겠소.
예! 이제부턴 사크리의 시간이야.
작전 수행 중.
Thank you.
존명.
예! 예! 지금 갈게.
니 그러다 큰 코 다친다잉. 존명. 알겠습니다. 식칼 다 달아놨. 알겠소. 알겠습니다.
나를 따르라. 지금이요.
알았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메이드의 공부입니다. 분부만 하시지요. 알았어. 기꺼이 이대로 사라져요.
지금 갈게. 예, 지금 갈게.
작전 수행 중.
지금 갈게. 예. 예.
네 생채가 좋냐 튀김이. 알겠어. 준비. 소인이 지키겠.
알았어. 언제든 괜찮습니다. 대청소 시간입니다.
지금 갈게.
언제든 괜찮습니다. 알았어. 알겠습니다. 뭘 기대하는 거지?
지금이요.
지금 갈게. 예. 이제부턴 차크리의 시간이야.
기꺼이.
알겠어. 알겠습니다. 응? 왜 그러세요? 니 그러다 큰 코 다친다잉. 알겠어. 알겠습니다. 식칼 다 달아놔. 지금이요. 나를 따르라. 지금이요.
알았어. 명령 양호. 차 한잔 어떠신지요? 알았어. 기꺼이 이대로 사라져요.
지금이요!
예! 이제부터 지금 갈게. 다들 응원해줘.
작전 수행 중.
다들 응원해줘.
지금이요!
예! 예! 예!
그 생채가 좋냐 튀김이? 알겠어.
예!
존명. 준비. 소인이 지키겠.
알았어. 산산조각 나라. 알겠습니다. 뭘 기대하는 거지?
알겠어.
지금 갈게.
대청소 시간입니다.
알겠어.
지금 갈게. 미안.
분부만 하시지요.
전장 정리가 끝났소. 모두 잘해주었소.
두려우신가요? 출격.
이렇게요? 양호. 터!
잡아당기지 마.
타겟 확인.
알겠습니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긴. 물결에 잠겨라. 놓치지 않아요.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물결에 잠겨라.
빠릿빠릿하게. 졸려. 부탁 끝내고 돌아가자고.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핫! 이렇게요? 일제석탕. 바이바이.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떨어져라. 별똥별처럼. 타겟 확인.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물결에 잠겨라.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놓치지 않아요. 확인. 일제석탕. 바이바이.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떨어져라. 별똥별처럼. 타겟 확인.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놓치지 않아요. 물결에 잠겨라.
빠릿빠릿하게! 졸려.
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타겟 확인. 일제사탕 삭제합니다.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떨어져라. 별똥별처럼. 놓치지 않아요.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물결에 잠겨라. 타겟 확인.
확인. 일제사탕 삭제합니다.
잡아당기지 마.
이렇게요? 경솔한 행동의 대가를 치르시죠.
잡아당기지 마. 빠릿빠릿하게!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놓치지 않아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떨어져라. 별똥 타겟 확인. 핫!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물결에 잠겨라. 타겟 확인.
좋은 하루 보내세요. 벌써 끝인가요? 예상보다 빨리 마무리됐네요.